밖에 이렇게 추운데 대체 언제부터 문 앞에서 기다린 거예요?
아니요. 나 하나도 안 추웠어요. 너무너무 좋았거든요. 어차피 쫌마가 올 거니까. 혹시 한유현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얼마나 알아요?
유현 씨는 좋은 사람이잖아요. 착하고 밝고 따뜻하고.
아니요. 진짜 한유현이 어떤 사람인지. 혹시 내가 반하니 씨가 알고 있던 사람이 아니더라도 너무 놀라지 마요. 나 한희 씨 속이려고 했던 거 아니니까. 이 말 하려고 왔어요.
그저 스쳐가는 맘일 거예요.